오세훈 서울시장은 저소득층의 자식과 고소득층의 자식을 전혀 다른 관점으로 봅니다.
음. 음. 네.
그게 서울시 의회에서 여실히 이제 드러났는데요. 아, 그 장면 굉장히 뭐 유명한 장면인데 잠깐 좀 보고 오겠습니다.
부잣집 자제분들한테까지 드릴 재원이 있다면 가난한 집 아이에게 지원을 오히려 더 두텁게 해서 이른바 교육 사다리를 만들자.
아이들 밥 주는 게 싫다고 사퇴하셨던 분이 이번에는 통 크게 직을 걸지 않으십니까?
에이, 그런 표현 쓰지 마세요. 아이들 밥 주는 거 실...
후보 되면 사퇴한다는 뻔한 말 말고 좀 경선과 동시에 직을 내려놓으시는 게 서울시민에 대한 마지막 예의가 아니겠습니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분명히 저소득층 아이들 밥 주는 거는 동의를 했었고요. 그 저소득층 아이들에게 돌아갈 것이 고소득층 자제들에게까지 동일하게 돌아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으니 그 고소득층에게 가는 부분은 저소득층에게 다른 학자금 지원이라도 하자는 입장이었다는 걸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음.
아.
이게 뭐 이 말실수가 아닙니다.
맞아요.
네.
예, 저소득층 아이, 고소득층 자제.
네.
자제.
이거는 그냥 본인의 인식이 이제 언어로서 표현이 된 겁니다.
네.
네.
무상급식 같은 경우에는 뭐 진보 보수 할 것 없이 오세훈 시장이 다 욕먹는 이슈예요.
네.
왜냐하면 진보 쪽에서는 어떻게 그 애들 먹는 거 갖고 어 그럴 수 있냐,
그러니까 인색하게.
음.
이걸로 이제 비판 한, 받는 거고, 이건 당연한 거고, 보수 쪽에서는 왜 욕을 하냐면, 야 너는 네 욕심 하나 때문에 그 소중한 서울시장을 버리고 갔냐?
네.
아.
그래가지고 욕을 또 많이 먹어요. 지밖에 모르는
아.
아.
놈이라고.
예.
욕하는 이유가 다르네요.
그 다르지.
어, 다르네.
다르네.
그래서 양쪽에서 다 먹는 욕을 먹는 이슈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반응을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지금 오세훈 시장께서 백 미터 높이의 그 태극기 게양대 말씀을 하셨는데
네, 네, 그 사진 한번 좀.
네.
그거를 하려다가 못 하신 거 아니에요? 어, 국민 여론이 예, 좋지 않았습니다.
네, 요거를 이제 하고 싶어 했는데 지금 뭐 하는 짓이냐, 지금 이 시대에 이런 국가주의가 어딨어 해갖고 이게
이게 어.
그렇죠.
무산됐습니다.
네.
예, 그렇게 이제 어, 여론에 부딪혀서 아, 그러면 내가 좀 잘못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하고 뭐 이렇게 어, 양보를 한다든가 철회한다든가.
음,
그런데 갑자기 또 아, 광화문에다가 그 감사의 정원을 만들겠다.
음,
음.
아,
예, 근데 이제 감사의 정원이라는 게 우리가 사실 육이오 때 한국 전쟁 때 어, 국가적인 위기였고 그래서 그 어, 유엔군이 참전을 해서 우리를 돕지 않았습니까?
네,
어, 그때 뭐 한 스물두 개의 나라가 참전을 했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전사를 하시기도 했고, 어, 그 참전 용사들의 넋을 기리고 우리가 이 은혜를 잊지 않는 나라다
아.
음,
이런 것을 또 어, 대외적으로 어, 보여주고 뭐 그런 어, 차원에서 이 감사의 정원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음,
이렇게 얘기를
어,
음.
네.
하고 일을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요.
네.
어,
그 돌기둥을 스물두 개를 세운다고 해요.
네.
아, 돌기둥 스물두 개를,
음.
네, 그런데 그 돌기둥이 어, 그렇죠.
음, 참전국을 이제 형성하나 보네요.
스물두 개의 참전국을 의미하는 거고
네.
음,
어, 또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어, 뭐 언론 보도상으로는 오 점 칠 미터에서 칠 미터 사이가 될 거라고 하는데
아, 아이고, 왜 저러는 거야?
어.
한 육 미터 되죠.
제가 생각할 때는 육 점 이오 미터가 되지 않을까.
네, 육 점 이오 미터 맞습니다.
와,
아, 그런가요? 네, 육이오죠.
네.
네, 그래서
아.
아,
뭐 상징적으로 그렇게 에, 높이를 맞출 것 같은데
음. 네네.
아,
석재를 또 그 이 참전 국가들한테 요청을 했다 그래요?
음.
아, 그 국가에서 나는 걸로?
기증을 받는데요?
그렇죠.
네.
어,
네, 그래서 뭐 이태리 대리석 얘기하시는 것도 제가 우연히 봤는데
아,
네.
이 광- 광화문 광장이라는 그 공간의 어떤 어, 역사성 이런 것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음. 네.
이게 사진 보시면 아시- 아시겠지만 이번 사진 한번 보시면요.
네.
이 조형물이 총 모양으로 생겼어요.
아, 이게
아.
받들어 총이 컨셉이래요.
총이에요?
받들어 총이 컨셉이래요?
어.
네, 그러니까 원래 이제 사실은 추모하는 전쟁 군인을 이제 기릴 때는 우리가 총 사열을 하잖아요.
아, 왜 이렇게.
그걸 컨셉으로 한 게 저게 지금 감사의 정원인데 말을 감사의 정원이라니까 뭐 되게 평화로운 것 같지만
네. 네.
그렇죠.
총 모양을 세종대왕 옆에다 갖다 놓겠다는 얘기예요.
아, 뭐 하는 짓이야. 완전
흉물스러워요.
네, 굉장히 흉물스러운 데다가
흉물이야. 맞아.
음.
이게 또 처음에 그 시작될 때 말씀대로 태극기 게양대 백 미터짜리랑 무슨 타오르는 불꽃 뭐 이런 걸 한다 그랬었어요.
그렇습니다.
그게 윤석열 정권 보훈부에서 타오르는 정권을 광화문 광장에 좀 해줄래?
네.
이렇게 이제 조어, 제안을 해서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아.
음.
타오르는 거 할 거면 오세훈 시장이 그럼 그 옆에 태극기 게양대도 놔야지? 이렇게 시작이 된 사업이었는데
네.
음.
원체 이제 시끄럽다 보니까 좀 무르고 여론조사도 하고 하면서 아, 국가상징공원은 계속 해야 되지만 이 모양은 아니겠다라면서 설계 실시를 새로 했습니다.
아.
음.
그러면서 당선된 게 이 받들어 총 컨셉이었고요.
네.
음, 그걸 이제 굉장히 자랑스럽게 이제 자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석재도 지금 스물, 이십이 개국 중에 여덟 개국만 보내준 상태라고 하고.
아. 예.
그럼 이 사업이 시작한
아니 그 의원님, 이, 이
네네.
거예요?
사업이 그럼 어디까지 지금 와 있는? 이거 심각 생각보다 심각하네.
어, 저 지금, 어, 약간 이게 그래도 내 매불쇼에서 다뤄주신다니까 너무 기뻤는데요.
예. 예.
이게 잘들 모르시는데
네.
예.
서울시 의회가 국힘이 칠이고 저희가 삼이에요.
네.
아, 칠 대 삼이야.
의석수가.
아.
저희가 삼분의 일도 안 돼서 필리버스터도 못하고 뭐 아무것도 못해요.
아, 그래요.
그런데 이게 지금 소위 큰 사업들은
맞아요.
네.
행정자치위원회라는 저희 상임위가 있는데 거기서 심의를 거쳐서 통과를 해야 돼요.
네.
이게 태극기 때는 한 백억, 백팔억짜리 사업이었는데 돌덩이로 바뀌면서 오십칠억으로 줄었어요.
음. 네.
사업비가 좀 줄었어요.
예.
조형물만 따지면.
네.
음.
그 옆에 세종로 공원 새로 하는 게 한 오백억 들고 요게 한 이제 백팔억짜리 사업이었다가 오십칠억으로 줄고 밑에 뭐 공원 하면 이백억짜리로 바뀌는데 요게 사업비가 변경이 크게 돼서 다시 변경 심사를 받으러 들고 왔더라고요.
네.
음.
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보고를 받았거든요.
네.
예예.
태극기 분위기 안 좋아서 이거 바뀐 거 알겠는데 그러면 요걸로 바꾸고 나서 이 받들어 총으로 바꾸고 나서는 여론조사 하셨어요?
음.
물어봤어요?
네.
그랬더니 안 했대요.
음.
안 했다는 거예요. 안, 안 했는데 요번에 십일월에 저희가 이거 심의를 하면 당연히 통과가 될 거 아니에요.
네.
음.
국민의힘이 다수니까요.
그래, 서울시 의회는
네.
제가 소수 야당 하면서 힘들거든요.
통과하지.
근데
그렇죠.
네.
제가 돈도 없고 막 <laughs> 근데 그런데 이 상황에서 이거를 통과가 그냥 되면 십일월에 바로 공사 시작.
음. 에?
예, 공사 시작.
어.
내년 유, 내년 사월에 준공입니다. 내년 사월에 준공이고요. 이게 이게 빛을 막
아, 막아야 돼.
막아야죠.
쏴요. 그러면 일 년에 전기료가 일억 이천만 원 들고 이거를 하면은 여기를 광화문을 국가적인 그런 우리가 지금 현충원이나 국가적인 행사라면은 거기서 하잖아요.
어머.
광화문 광장에서 태극기하고 이런 거 안 하잖아요.
네. 음.
거기를 그런 방식의 행사를 하는 공간으로 사용하겠다고 하면서 그 운영비가 지금 육천, 인건비만 육천사백만 원이 책정돼 있어요.
아.
매년 요거를 짓고 나서도 일억 팔천씩 들어가는 공간을 만든다는 거죠.
아. 아니, 의원님, 여기는 서울의 얼굴 같은
네.
맞아.
곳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아마 이 사업이 지금 추진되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거기에다가
거의 없죠.
처음 알았어요.
그런데 이거 사업이 추진되면 완료되면 다시 또 바꾸기가 쉽지 않아요.
음.
물론 오세훈 시장은 이 박원순 시장 했던 세운상가 공중보행료를 이, 천억 들은 거를 이 년 만에 없애긴 하는데요.
<laughs> 네.
<laughs> 제가 그래서 오늘도 보고 받으면서 이거 만들어봤자 시장 바꾸면은 철거다.
네.
어.
천천히 하셔라.
음.
아.
공사 천천히 해라.
아니 어떡하냐?
제가 막을 순 없으니까. 제가 한국버스도 못 막았는데 이건 어떻게 막겠습니까?
서울 시민으로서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와, 이 여론밖에
뭐
이, 이렇게 여론밖에 없어요.
없어. 여론이야, 여론.
네, 여론밖에 없어요.
이걸 많이 알려야 네.
네.
아니 어쨌든 광화문에 이런 총을 갖다 놓는다는 게 말이 안
답답해요.
말이 안 돼. 이게, 이게
되잖아요.
그러니깐요.
네, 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얼굴이잖아. 대한민국 서울의 얼굴.
맞아요.
네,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으로도 충분해요.
그렇지.
그렇죠.
아 진짜 오세훈은 세금 충이에요.
네.
네.
밖에 없죠.
여론밖에 없어요?
태극기.
음.
왜냐하면 서울시 의회는 국민의힘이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음.
어.
여기는 이제 통과가 될 거란 말이야. 기정사실이야.
어.
그런데 여론이 형성되면 서울시 의회에서도 통과 못 시키겠지.
그때 태극기처럼.
그렇죠.
어.
그렇죠. 제가
네.
아.
그래서 매불쇼에서 이거 하신다 할 때 너무 기분이 좋았고 오세훈 시장을 긁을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이 언론을 활용하는 거예요.
네. 언론.
아.
오세훈 시장은 언론에 굉장히 예민해서 비판적인 기사가 하나만 나오면 그날 바로 해명 보도가 나옵니다.
어. 아.
아.
그리고 언론이 뭔가 이걸 판다 싶어서 기자분들이 이제 물어볼 거 아니에요.
음.
물어보면 갑자기 그 문제를 해결을 해가지고 보도자료를 뿌려요.
음음.
네,
아.
아.
이번에 아까 쥐방역 얘기하시던데 쥐가 너무 많이 나온다.
아, 쥐. 네.
쥐,
쥐, 쥐.
네.
서울에 지금 쥐가 엄청 출몰하고 있어요.
진짜요?
네네.
그래서 방역 예산을 줄였다고 이제 다른 의원님들이 비판을 하니까 행안부 국감 전날에 특교를 뿌립니다.
아.
그 특교라고 해서 자치구에 쥐 방역하라고 돈을 이천만 원씩 뿌려줬어요. 그리고 보도자료로 서울시는
아.
음.
에이아이를 도입한 쥐를 잡는 어, 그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보도자료를 뿌렸어요.
음. 그럼 우리
네.
아.
기자님들이 기사를 많이 써주시면 되겠네요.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요, 그렇지.
광화문에 총을 받고 있다. 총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
돌.
어.
이것 좀 막아주시라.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오세훈 정치행정 그만해라.
그렇지. 아, 좋았다.
그렇죠. 아,
우리
어.
좋네요. 네.
기자님들 많이
<laughs>
근데 저는 의도가 있다고 보는데요.
써주시기를.
지금 광화문에 가보시면 이미 그 사진이 쭉 걸려 있어요. 거기서 육이오 때 사진, 참전국 해서 그게 그, 그- 그게 어떤 의도냐면 보수 단체들이 계속 그렇게 홍보하고 있거든요.
아. 아.
이걸 공식적으로 하겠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의도가 있다.
미치겠다.
음.
아.
가- 가- 광화문 여러분 가보세요. 거기에 보면 쭉 사진이 걸려 있어요. 지금도.
미치겠어.
예, 예.
갑자기 육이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서울시의 얼굴인데 여기 이제 밭들어총으로 그럼 흉물을 깔아.
네, 돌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흔히 봐왔던 태극기
음.
그렇죠. 네.
집회라든지 그런 거에 여기가 이제 산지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더 기가 막힌 건 사실 무산되긴 했지만 이, 삼 년 전에 송현공원이라고 왜 경복궁 바로 옆에 큰 공원 있잖아요.
아.
생겼잖아요.
음.
거기에 이승만 기념관 지으려고 했었거든요.
아, 예, 예, 예.
그거가 무산되니까 그러면 광화문 광장에 이제 그런 뉴라이트 계열의 뭔가를 만들겠다라고 흐름이 변화해 온 것 같아요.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네.
정말 막아야 되고 아, 그렇게 추모가 중요하면 그냥 관광산업을 잘 발전시켜서 용산까지 이어서 용산 전쟁기념관을 많이 방문하게 하면 되잖아요.
진짜 막아야 돼.
그럼요.
그렇습니다.
있는 걸
네.
우리가 추모를 안 하고 있는 것도 아닌데 왜
활용해야지.
네.
네.
갑자기 덧붙여서 쓸데없는 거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태원 참사는 추모 못하게 어, 돈까지 매겼잖아.
그러니까 거기다 돈 매기고 음. 벌금 알죠.
아유.
이건 진짜 질질 짜도 절대 들어주시면 안 됩니다.
아, 제발 제 앞에서 좀 울어봤, 울렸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래도 안 된다고요. 들어주시면 안 돼요.
제가 진짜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삼, 칠 대 삼밖에 안 되니까 맨날 할 수 있는 게 아까 보신 영상 있잖아요.
어떻게 막어? 아, 네.
그게 시정질문 영상인데 그거 말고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네. 막.
다들 아시겠지만 서울시장은 국방을 못 하잖아요.
네.
음.
군대가 없잖아요. 근데 자기는 대통령이 되고 싶은데
네.
네.
거기에 어필할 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외교라든지 이런 거가 시장 권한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군사 관련된 이슈이기도 하면서 또 해외 이십이 개국의 대사관에 막 서한을 보내고 막 초대를 해서 국제 행사 같은 걸 하면서 돌을 달라는 행사도 했었어요.
아.
네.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외교적인 내 역량을 막 어필하고 난 세계적으로도 리, 말통한 리더, 나는 군사적으로도 군세에 대해서도 생각할 수 있는 리더, 뭐 이런 이미지 메이킹을 하기 위한
음.
네.
자기 홍보 수단에 불과하다.
그럼 자기 돈으로 하라고요.
그렇습니다.
세, 서울
그러니까요.
자기 돈으로 해도 안 돼.
서- 세금 하지 마.
자기 돈으로 해도 여긴 안 돼요.
안 돼.
자기들은 안 되죠, 안 되죠.
여긴 안 됩니다, 진짜.
이거는 안 돼. 아, 이건 안 돼.
<laughs>
여러분, 이거 다 만들어진 다음에 심고 해봐야 그건 늦습니다. 꼭 좀 힘을 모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또 맞서 싸우고 계셨던 분들이 계셨다는 사실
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어, 좀 어, 응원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많이 같이 좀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면은 어, 우리가 어, 이거 막아낼 수 있지 않을까.
예, 네, 고맙습니다.
네.